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계약 조건이 파격적으로 바뀌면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김해 상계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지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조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김해 상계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는 계약금 영 원, 중도금 무이자, 천만 원 축하금 지원, 그리고 전매까지 가능한 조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조건 때문에 지금 문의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김해 상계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는 총 육백삼십 세대 규모의 푸르지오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상계권에서는 보기 드문 육백 세대 이상 단지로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설계로 개방감과 조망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수요가 가장 많았던 팔십사 타입은 현재 전 타입이 마감되었으며 현재는 백십 타입 위주로 잔여 세대가 남아있어 실거주 중심 수요층이 선택지가 명확한 단지입니다. 자, 백십 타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신발장 수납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별도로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입구부터 정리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 가족수가 많아도 현관이 복잡해지지 않는 설계입니다. 복도에도, 복도에도 팬트리가 한 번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백십 타입은 확실히 수납의 여유가 다릅니다. 거실은 포베이 구조입니다. 전면에 방과 거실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좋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라 환기까지 고려된 평면입니다. 이 타입이 가장 큰 특징은 방 네 개 중 한 개를 주방과 터서 넓은 식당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족 모임이나 손님 초대가 잦은 분들께는 체감이 크게 다가옵니다. 그냥 방이 많은 게 아니라 공간을 선택해서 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겠습니다.
안방은 침실 공간 자체도 넓지만 드레스룸이 확실히 다릅니다. 단순 붙박이장이 아니라 독립형 워크인 구조로 설계돼서 옷뿐만 아니라 계절용품, 가방, 캐리어까지 여유있게 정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부부가 동시에 사용해도 동선이 겹치지 않는 폭이 확보되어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드레스룸도 따로 빠져 있어 침실 공간과 수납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 존이 확실히 구분됩니다. 침실 이와 침실 삼은 단순히 작은 방이 아니라 자녀방, 서재, 드레스룸, 확장형 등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창이 확보돼 채광과 환기가 좋고 가구 배치가 깔끔하게 나오는 구조입니다. 공용 욕실은 세면대와 샤워, 변기 공간이 분리형입니다. 아침 시간대 동선이 겹치지 않아서 가족수 많은 집에 유리합니다. 또한 기존 주거벨트가 형성된 지역이라 대단지 신축이 들어오면 시세 기준점 역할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입지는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결국 선택이 문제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좋은 동호수는 먼저 빠집니다. 현재 가능한 조건으로 위 번호로 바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정리하면 이곳은 이미 생활 인프라가 완성된 자리로 실거주 안정성이 높은 입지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수요가 몰리면 이미 마감됐고 현재는 백십 타입 위주로 선택 가능합니다. 다만 남은 세대도 빠르게 변동되고 있습니다. 좋은 동호수는 오래 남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